야, 양발 발락을 어떻게 참어? 어? 양발 발락을 어떻게 참냐고. 발락이 양발인데 어떻게 참냐고. 양발 발락은 못 참아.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오늘은 모먼트 선수 발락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모먼트 선수 영상을 몇 개 올렸잖아요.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줬으면 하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그러니까 분석도 곁들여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또 10조 넘어가면서부터는 사고 팔기가 가격이 좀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렇게 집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총체적으로 제가 평가를 한번 해봤어요. 자, 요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특징으로는 생성 제한입니다. 생성 제한. 그러니까 이게 EA에서 새로 계약을 하기 전까지는 이 카드를 이제 앞으로 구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매물이 이제 안 풀리다 보니까 발락 팬분들은 가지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공격이랑 수비 굉장히 밸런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선호 포지션은 공미가 제일 좋았어요. 제 기준에 공미가 굉장히 좋았었고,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 그 다음에 중미였습니다. 그러니까 원볼란치로 썼을 때는 사실 수비력이 좀 불안했고, 그러니까 더블 볼란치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피지컬도 좋고 속도도 잘 나오고 수비력도 더블 볼란치에선 괜찮고, 뭐 연계 슈팅 뭐 안 좋은 게 없죠. 근데 그 자리는 솔직히 그냥 스탯 좋은 선수 아무나 써도 좋잖아요. 근데 제가 의외의 자리에서 이 녀석의 그런 잠재력을 봤어요. 그러니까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공미 자리는 그냥 지단 붙박이입니다. 그러니까 지단 말고는 다른 선수가 거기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제 포메이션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지단이 중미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축처럼 이 친구 아주 공미 자리가 아주 국밥입니다. 그러니까 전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등딱이었어요. 등딱. 그러니까 실축 해리케인 같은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연계 좋아, 몸싸움 좋아, 헤더 좋아. 그러니까 헤더가 미쳤더만 진짜. 그러니까 저 같은 스타일은 공미에서 굉장히 그 버텨주는 플레이가 중요하거든요. 한 번 버텨주고 두 번 버텨주고 내주는 그런 선수가 굉장히 좋은데, 그러니까 이거 지단을 위협하는 선수가 나타났다, 이것만으로도 저한테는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고요. 자, 일단은 요 평가표를 보시면서 설명을 짧게 드리고 바로 영상 시작해 볼게요. 일단 슛 파워가 너무 좋고 슛 정확도가 좋아서 D슛도 별 5개고요. ZD는 좋아요. 좋은데 감아차기 코치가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8렙짜리 끼고 쓰니까 그냥 ZD에 문제가 있다는 거를 아예 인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라방 하는데 구독자분들이 이제 커브 낮은데 괜찮냐, 체감 되냐 요런 말씀 하시길래 봤더니 조금 낮더라고, 커브가. 그래서 훈코 써주면은 별 5개 줄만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DD슛, 땅볼슛 때려봤거든요. 진짜 개빠르고 개정확하게 나갑니다. 자, 이게 양발 발락답게 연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뭐 왼쪽 오른쪽 할 거 없이 그냥 차면 패스 거의 다 성공률 좋고, 그리고 그 패스 마스터 있죠, 커브 패스. 그것도 체감이 충분히 되고요. 자, 수비력 얘기인데 커팅 자체는 이게 막 엄청 정확하다는 아닌데 이제 이게 속도도 빠르고 몸이 가볍다 보니까 그냥 몸으로 밀어버립니다. 그래서 뺏어온 다음에 내 볼로 지킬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잘 조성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체감인데 이거 제가 체감을 일단 기본적으로는 3개가 맞아요. 왜냐면 발락 자체가 좀 이렇게 좀 땡땡하고 좀 뚠뚠하고 좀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근데 그 뒤에 왜 별을 하나 더 붙였냐면 발락 중에선 제일 좋아 진짜. 그러니까 처음에 썼을 때 이게 발락이란 느낌보다는 그러니까 뭔가 가벼워. 그러니까 되게 무게중심이 막 통통 튀고 좀 이런 느낌이라서, 그러니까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체감충이라서 이게 키가 아무리 커도 체감이 안 좋잖아요. 못 씁니다 저는. 뭐 여튼 그런 체감충인 제가 공미 기용할 정도면은 어느 정도 괜찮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헤더 부분인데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내리 찍고 대가리에 닿으면 그냥 엄청 빠르게 빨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재밌었던 건 수비가 자리를 잡아도 그 위에서 머리 하나가 나와서 이렇게 찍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만족도 높았던 몸싸움 부분입니다. 뭐 경합 상황에서는 밀어가지고 가져오는 경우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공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등지고 지키는 요런 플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품입니다. 등지고 있다가 우리 편이 들어가면은 패스 찔러주면 되고, 만약에 우리 편이 뛰어들어가는 거에 수비가 정신이 팔려있다 슛 때리면 되고. 그러니까 여튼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저도 게임하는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자, 뭐 대충 정리해본 선수평은 이렇고요. 이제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발락하면 역시 일단 빠따죠. 롤링 오른쪽으로 싹 해놓고 슛각 만들어놓고 far post 상단으로 그냥 꽂아버리는 말도 안 되는 디슈. 그러니까 확실한 장점은 어느 상황에서도 슛이 나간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침투하는 움직임이에요. 발락이 여기서 갑자기 급가속을 해서 공간을 창출하죠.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못 보신 분들. 여기서 급가속. 여기 대가리 받고 뛰는 거 보이시죠? 급가속 요렇게. <laughs> 저렇게 열심히 뛰는데 패스 안 줄 수 있습니까? 자, 여기서도 돌아나가는 움직임 보세요. 3자 패스 지금, 그리고 몸 딱 버텨주고 heel to ball로의 마무리까지 확실하게. 자, 피지컬 좋으니까 경합에서 잘 안 져요. 자, C 드리블 체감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상대 밸런스를 계속 무너뜨리면서 끝에 끝까지 기다렸다가 DD로 마무리. 그러니까 당연히 키 작은 선수들처럼 막 이렇게 다리에 공이 붙어다니고 요런 모션은 없지만 그래도 충분합니다. 자, 여기서도 공간으로 침투하는 발락의 모습인데 지금 알론소가 버텨주고 뛰어들어간 발락에게 원터치로 돌려놓고 마무리까지. 그러니까 피지컬이 안 되면 저런 거 수비 다리들이 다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는 발락이 성큼성큼 가서 커팅을 해주고 바로 역습으로 진행해줍니다. 요런 식으로요. 방금도 제비가 방향키 잘 써서 수비 경합 이겨주는 모습. 자, 마무리까지 깔끔했죠. 자, 방금도 디테일이 있었는데 그 제비가 몸싸움을 이겨내는 과정 방향키 어떻게 썼나 한번 보시면 좋아요. 자, 요번 경우도 발락이 공간에다 패스 야무지게 떨궈주죠. 요런 식으로. 자, 방금과 같은 상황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설명 잠깐 남겨볼게요. 여기서 Q침투를 눌렀고 제비가 뛰죠. 그러면 제가 공간에다가 주라 그랬죠. 공간에다가 ZW로 공간에 줍니다. 근데 요 주는 순간에 커서가 바뀌는 요 순간 있죠. 그러니까 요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수비의 경로를 방해하면서 그 공간을 내가 차지할 생각을 해야 돼. 그냥 같이 뛰는 느낌이 아닌 거야. 여기 뒤에 한번 경합 상황 볼게요. 요 모션 있죠 지금. 일자로 뛰다가 이렇게 경합을 이겨주면서 들어와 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요런 디테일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키퍼 끝까지 보고 heel to ball roller 마무리까지 해주고요. 자, 전개 장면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제비가 사이드로 내고요. 발락이 여기서 공간 만들어 나가고 상대가 안 붙으니까 바로 그냥 ZD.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느 자세에서도 슈팅이 된다는 게 진짜 가장 좋은 장점이죠. 브레메가 끊어내고 연계 착착착착착 올라가면서 발락이 공을 잡았습니다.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바로 ZD. 이거 안 붙으면 때리면 됩니다. 엄청 유려하게 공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죠? 영상만 봐도. 자, 발락이 중앙에서 제비에게 또 연계를 해주고 요번엔 제비가 한번 버텨줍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발락. 여기서 심리전. 약발로 그냥 여기서 페인트 모션 한번 줘놓고 툭 쳐놓고 공간 만들어서 약발로 슈팅. 그러니까 D슛은 되게 그 송곳처럼 나가는 맛이 있습니다.
팅,
자, 이번에도 알론소랑 연계하면서 공간 만들어 놓고 비니까 바로 ZD. 뭐 여지 없죠.
디,
이거 커브 각만 봐도 나왔다 들어가는 그 커브 각 아시죠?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가는 거. 자, 발락 침투하는 거 한번 보실게요.
어,
여기서 걸렸는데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 이게 그냥 기본 코어 스탯이랑 피지컬이 좋으면 수비수가 저게 ICON 비디치였거든요. 비디치 피지컬 좋잖아. 자, 리베리가 공 따주고 제비가 이제 측면으로 칩니다. 계속 칠 거예요. 자, 여기서 심리전 겁니다. 가운데로 안 주죠. 그냥 갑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발락이 쓰리톱처럼 끝까지 들어와줘서 이렇게 공간이 납니다. 리베리에서 마무리할 수도 있었는데 발락이 그냥 여기까지 풀 대시 했다는 게 난 참 좋은 것 같아. 자, 여기서도 발락이 경기를 조율합니다. 그러면서 끝까지 가서 안 붙으니까 바로 왼발 ZD. 뭐 괜히 양발 발락이겠어요. 잘 꽂힙니다, 슛. 자, 여기서도 역습 맞는 거 애시양으로 미리 예측 수비에서 끊어내고요. 볼 가운데로 투입하고 발락이 공간이 났어요. 발락이 공간이 났어요. 발락이 끝까지 끝까지 보고 마무리해주는 모습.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계속 중거리 때리니까 이번엔 바짝 붙어 보셨는데 제가 그거를 역이용한 그런 느낌입니다.
스,
자, 지단이 중앙에서 잘 풀어나왔고요. 발락이랑 제비랑 원투 패스. 근데 상대 키퍼가 나왔다. QD 아니야. 발락은 그냥 때려. 그러니까 키퍼 나올 때 슛파워 좋은 애들은 칩 샷 할 필요가 없어요.
어.
그냥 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키퍼가 가까이 나올수록 반응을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발락이 침투를 합니다. 연계 연계 원터치로 해주고 퍼터 역으로 치고. 자, 여기서도 뭔가 끝까지 하려고 하다가 실패하고 네드베드가 슛하는 척하면서 제비한테 들어오고 제비가 슛하는 척하면서 드래그 백 해가지고 ZD. 자, 여기 심리전의 킬포가 뭐였냐면 지금 퍼터 치는 타이밍 보세요. 사실 여기서 발락이 퍼터를 수비 바디 포지션을 봤으면 이 오른쪽 위로 쳤어야 맞단 말이야. 근데 이분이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었어서 생각을 두 번 꽈습니다. 역으로 쳐버리는 모습. 자, 여기서도 마무리할 수 있었죠 사실. 근데 한 번 더 치다가 끝에 끝까지 심리전 제비 자리 비고 여기서도 끝에 끝까지 심리전에서 마무리해주는 모습이고요. 아이 뭐 즐겁잖아. 자, 여기서도 제비가 발락에게 리턴을 주고요. 상대가 수비를 조금 이게 Q 수비 위주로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적극성이 없어 보이긴 하지만 끝까지 한번 보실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점으로 봐야 될 게 발락 움직임이야. 여기 가운데 공간 났고 제비가 그 공간 점유하니까 발락이 또 끝까지 빠져주면서 골 위치에서 끝까지 패스하고 네드베드가 <laughs> 힐킥으로 넣어주는 모습. 자, 발락 움직임 위주로 한번 볼게요.
자, 안으로 팠죠. 그리고 제비한테 공 가니까 더 안으로 파는 모습 가져주고, 제비가 그 공간 먹으니까 far post 쪽으로 계속 가죠. 지금 공 받으려고. 자, 발락이 골을 넣었어도 되는 상황인데 한 번 더 간 거고요. 자, 역습 상황이고요. 브레메로 예측을 해서 잘 끊어내주고 연계 연계. 자, 발락한테 공이 갑니다. 어떻게 할까? 바로 때립니다. 공간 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게 또 이게 쾌감도 있고 장점도 되지만 이제 상대가 어디에서도 슛이 날아오니까 그게 참 부담이란 말이야. 자, 발락이 또 여기서 드래그백으로 압박 풀어주고요. 제비가 이제 볼 간수를 합니다. 움직이는 발락, 움직이는 발락한테 공이 가고 여기서 대각 터치해놓고 ZD. 그러니까 원조 미들라이커의 그런 아주 멋진 모습이죠. 그러니까 애지간한 스트라이커 이상으로 골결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도 제비가 스크린 해주면서 끊어주고요. 발락이랑 지단이랑 쭉쭉 연계합니다. 이렇게 실패했는데 알론소로 또 한번 커팅, 다시 연계 시작. 자, 전개 쭉쭉 나가볼게요. 리베리가 제비를 보고 뛰어들어가는 발락. 이게 제비가 잘 떨궈준 것도 있겠지만 발락 움직임이 굉장했습니다. 자, 오던 안 오든 뛰어들어가주는 모습. 그러니까 이게 실축이던 게임이던 이렇게 끝까지 뛰어들어가주는 모습이 참 필요합니다. 자, 발락이 또 연계 시작합니다. 드래그백으로 탈압박해주고, 자, 수적 우위 계속 가져가주면서 가운데로 넣고요. 여기서 뛰어들어가는 제비 봤죠. 자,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힐드볼롤로 해주고요. 근데 패스 좋은 선수 안 좋은 선수 여기서 갈립니다. 사실 이게 패스가 별로 안 좋은 선수면은 이게 공을 애매하게 발밑에 붙이면 저기 위에 달려오는 선수한테 커트를 당할 위험이 있어요. 근데 패스 좋은 선수는 이렇게 공간에 패스가 나갑니다. 그래서 ZW를 눌렀더니만 제비가 한 번에 딱 돌려놓고 슈팅하기 아주 좋은 위치에다 공을 가져다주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런 거 하나에 승패가 갈리고 한 골 두 골이 갈리고 실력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다음은 발락 그 퍼터 역으로 쳤을 때 가속 영상인데 이것도 한번 보실게요. 순간적으로 가속을 역으로 치면서 골 기회를 만들었죠. 그러니까 이 피지컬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가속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기서도 제비랑 발락이랑 원투 하면서 제비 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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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냥 지가 칩니다. 자, 대각선으로 치면 임왕덕 시그니처 대각 턴스핀. 자, 이렇게 한 번에 골 기회를 만들어 줍니다. 자, 재밌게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상위 카드로 계속 계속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매력 있는 카드인 거야 나한테. 그러니까 공미도 되고 수미도 되고 센터포워드로 그 뚝배기 메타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자, 궁금하신 점은 여느 때와 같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